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맑음입니다. 오늘도 하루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조금 마음이 짠해지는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해요. 제가 최근에 지인 한 분과 나눈 대화를 통해 깊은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이 얘기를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어쩌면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 부모님 혹은 우리 자신에게도 해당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그 지인의 어머님은 칠십 대 중반이신데요. 평소에 말씀도 잘하시고 살림도 꼼꼼하게 잘 챙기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같은 얘기를 자꾸 반복하신다는 거예요. 밥 먹었니? 하고 십 분 뒤에 또 물으시고, 어제 누구 왔다 갔지? 하고 아까 들은 이야기를 다시 물으시고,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신가 보다 했대요. 근데 점점 시간 감각도 흐릿해지고 물건도 잘 잃어버리시고 심지어는 가끔 집에서 나가셨다가 길을 못 찾고 전화 오시는 일도 생기더라는 거예요. 결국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제 지인은 말 그대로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다고 해요. 엄마가 모든 기억을 잃고 나도 못 알아볼 수 있다는 게 가까이 있는 가족 입장에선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분은 그때부터 치매에 좋은 음식, 운동, 생활습관, 약까지 전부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치매는 약도 중요하지만 평소에 먹는 음식과 생활습관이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는 걸 알게 되셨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여러분과 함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순위대로 소개해 보려고 해요. 단순히 인터넷에서 떠도는 정보 말고 과학적 연구나 실제 효과가 입증된 음식들만 모아봤어요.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 중에 비슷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 위부터 대망의 일 위 음식까지 순서대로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오 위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그냥 몸에 좋은 채소가 아니라 진짜 뇌에 특화된 슈퍼푸드예요. 특히 비타민 K가 풍부한데 이게 뇌 속 신경전달 물질을 조절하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게다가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름에 살짝 볶아서 드셔도 좋고 데쳐서 샐러드로 드셔도 좋아요. 사 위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이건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이에요. 뇌가 말 그대로 기름칠이 잘 되어야 부드럽게 작동하는 거죠. 디에이치에이는 기억력 향상, 집중력 유지에도 도움을 주고 알츠하이머 환자에게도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되고 있어요. 주 이, 삼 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확실한 도움이 됩니다. 삼 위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생긴 게 뇌처럼 생겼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실제로도 뇌 건강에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호두에는 오메가삼, 폴리페놀, 비타민 E가 풍부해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억력을 보호해줍니다. 미국 유씨엘에이의 한 연구에서는 매일 호두를 섭취한 사람들의 인지 능력이 더 뛰어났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간단하게 하루 한 줌 정도 간식처럼 챙겨 드시면 좋아요. 이 위는 블루베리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싶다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블루베리. 특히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자주 먹은 여성 노인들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느렸다고 해요. 요거트에 넣거나 냉동 블루베리를 간편하게 섭취해도 효과 있어요. 일 위는 강황입니다. 놀랍게도 일 위는 바로 강황, 특히 그 속에 들어있는 커큐민 성분이 핵심이에요. 커큐민은 뇌 속 염증을 억제하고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축적을 줄여주는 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많아요. 인도에서는 노인들의 치매 발병률이 낮은 이유 중 하나로 커리 식단이 자주 언급되기도 하죠. 커큐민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따뜻한 우유에 넣어 마시는 골든 밀크나 카레 요리처럼 기름과 함께 조리해서 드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봤어요. 정리하면 오 위 브로콜리, 사 위 등푸른 생선, 삼 위 호두, 이 위 블루베리, 일 위 강황 이렇게였죠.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뇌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이야기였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비슷한 걱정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오늘 영상 꼭 함께 나눠주세요. 이런 정보가 누군가에게는 작은 희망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부모님께 어떤 음식 챙겨드리고 계신가요? 부모님의 식단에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음식을 놓아주세요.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건강맑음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